되어 있고, 여기 이제 5600K, 뭐 4150K 이런 부분들은 색 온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색 온도는 우리가 어떻게 예를 들면 좋을까? 새벽하고 해질녘에 예를 들면 새벽은 좀 차가운 느낌이 많이 들 거예요. 빛을 보면. 그리고 TV에서도 새벽을 찍은 어떤 영상들을 보게 되면 푸른 빛깔이 좀 많이 보일 건데, 푸른 빛깔이 보인다는 거는 색 온도가 낮다라는 뜻입니다. 여기 보이는 4150K, 더 낮으면 3000K까지 떨어지는데, 보통 평일 낮에 어떤 그런 사진을 찍더라도 사진 편집 프로그램에서 사진의 색온도를 낮추게 되면 아침에 찍은 것처럼 바꿀 수 있습니다. 빛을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기 때문에. 그 다음에 해질녘에는 거의 한 5600에서 6000K 정도 됩니다. K는 켈빈이라고 하고요. 온도의 단위인데 5500K에서 600K인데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오렌지색의 느낌이 많이 들기 때문에 사진을 찍을 때 좀 따뜻한 느낌을 들게 찍고 싶어라거나 아니면 찍은 사진들을 편집할 때 아, 이 찍은 사진이 따뜻하게 느껴지게 찍고 결과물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모든 편집 프로그램, 뭐 포토샵이나 뭐 다른 여타 프로그램들에도 색온도를 변할 수 있게 해주는 메뉴들이 있어서 거기만 손을 보더라도 되게 사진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게 되는 것 같습니다.